그렇다면은 이제 저희가 생각했던 장두성과 황성빈 말고 다른 선택지가 또 있을까요?
지금 이제 윤동희 선수가 내려가면서 좀 많이 좁아졌죠. 일 번으로 고려할 수 있는 선수가. 그런데 이제 아직도 남아있는 경우의 수가 저는 일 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이 낳은 롯데 딸 꽃겨울의 편집자 제보크입니다. 오늘 겨울님은 잠시 휴식을 하고요. 이번 주 조금 돌아보면서 다른 주제를 갖고 왔는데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롯데는 저번 주에 삼 승 이 패, 한화와의 시리즈는 위닝을 가져갔고 두산과의 시리즈는 일 승 이 패로 다소 아쉬운 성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오랜만에 패보다 승을 조금 더 많이 했던 지난주였습니다. 나름 올라온 타격감을 기반으로 조금 나름대로 선전을 하지 않았나 싶었는데, 하지만 그 저번 두산 시리즈 여파가 좀 컸긴 했습니다만 그 직전 경기가 이제 다섯 시간을 찍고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하면서 조금 분위기가 뒤숭숭해지긴 했지만 다시 다음 주를 힘차게 시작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다른 주제를 좀 갖고 와봤습니다. 이번에 조금 대규모로 일 군 라인업이 바뀌었는데요. 어, 윤동희, 박준우, 강성우가 말소가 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야수의 키로, 키로 불렸던 윤동희가 헤매기 시작하면서 저희 플랜이 조금 꼬이지 않았나 싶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좀 여전히 불안하게 생각하는 것, 바로 롯데 일 번 타자 문제에 대한 주제입니다. 지난 한 주 롯데의 일 번 메인 타자는 바로 전준우 선수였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잠깐 운영하는 정도이지 지속적으로 운영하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도 이 의견에 동의합니다. 전준우 선수를 일 번 타자에 기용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극약 처방에 불과하다는 것이 한 주간의 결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삼십구 세의 노장인 전준우 선수를 일 번 그리고 좌익수를 계속 겸하게 할 수 없다 라는 것이고, 두 번째가 이제 전준우 선수를 좌익수로 기용하게 되면 윤동희 선수가 말소되기 전 기준입니다. 유-, 윤동희를 중견수 그리고 레이에스를 우익수에 강제로 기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둘 다 각 포지션에서 하위급 퍼포먼스를 보인다는 점, 이게 두 번째 이유. 그리고 세 번째가 이렇게 되면은 좌익수 전준우를 계속 쓸 수가 없으니 지타랑 왔다 갔다 해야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외야진이 선발 출장하는 포지션이 그 좀 변동이 잦아집니다. 그래서 이 포지션이 고정됐을 때보다 더 자주 수비적으로 불안함에 노출된다. 이게 세 번째 이유였거든요. 그리고 이 세 가지를 떠나서 애초에 일 번 전준우라는 전략 자체가 황성빈 그리고 고승민이 부상으로 이탈하고 팀 타격이 전반적으로 바닥 중에 바닥을 찍는 상황에서 그래도 작년 우르크 잘 찍혔던 베테랑 전준우가 그나마 일 번 감으로 적합하지 않나라는 판단하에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격이 돌아온 현 시점에서는 굳이 더 이상 유지할 필요가 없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조금 덧붙이자면 어, 만약에 전준우 선수가 저번 한 주 동안의 성적이 준수했다 하더라도 이 플랜은 이쯤에서 접어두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이게 좀 강한 일 번 타자라는 허구적인 개념에서 나온 거라고 보는데요. 작년부터 케이티위즈에서 로하스 그리고 강백호를 일 번, 이 번에 배치하는 걸 보고 선진야구라고 칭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정말 잘못된 표현이거든요. 물론 지금 이번 시즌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강백호, 로하스가 동반 부진에 빠져있긴 하지만 아무튼 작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원래 수위 타자급을 일 번, 이 번에 배치하는 건 선진야구가 아닙니다. 당장 작년에 엠엘비 타순별 우르크 더블유알씨 플러스를 봐도 일 위가 삼 번 백십팔, 이 위가 이 번 백십이, 삼 위가 일 번 백팔, 사 위가 사 번 백육 순입니다. 그리고 이 수치도 이십삼 년부터 엠엘비의 베이스 크기가 확장됨에 따라서 빠른 일 번 타자의 강점이 올라가면서 일 번과 사 번의 스탯이 역전된 거예요. 원래는 이십이 년까지는 사 번이 일 번보다 높았어요. 그러면 도대체 왜 케이티는 이 둘을 전진 배치해서 라인업을 짰는가? 이게 의문점으로 떠오를 수 있는데 이것은 바로 이후 해결사의 부재 때문입니다. 이게 용병을 우리 팀처럼 사 번에 기용해서 효율을 뽑아내려면 적어도 앞에서 출루해줄 두 명 혹은 뒤에서 해결해줄 두 명의 타자가 추가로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보통 단타 기준으로 안타 세 개가 나와야 그 득점이 나니까요. 근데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타선 depth가 너무 약했어요. 당장 스탯을 뒤져봐도 주전급 커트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더블유에이알 기준으로 이 이상을 기록한 선수가 네 명뿐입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이에 턱걸이 하는 선수가 둘이에요. 김민혁, 강백호. 그 나머지 둘 이제 삼 넘는 선수가 로하스랑 장성우였거든요. 근데 로하스는 코너 외야수니까 상위 타선에 설 수 있지만 장성우 같은 경우에는 나이도 많고 포수니까 상위 타선에 못 서고요. 그리고 김민혁 같은 경우에는 고질적인 햄스트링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선수도 상위 타선을 못 섭니다. 그래서 지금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울며 겨자 먹기로 일 번, 이 번에 로하스, 강백호를 전진 배치해두고 너네가 잘하니까 좀 타석 많이 먹어서 많이 많이 좀 홈런이라도 쳐라 이런 전략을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출혈을 감수하고 득점을 짜내는 그런 전략을 한 거죠.
음. 그러면은 이제 말씀을 정리를 하자면은 이제 전통적인 테이블 세터가 발 빠르고 출루 위주로 하는 그런 일 번 타자가 아직도 유효하다라는 말씀으로 이제 좀 들리는데, 그렇다면 이제 저희 롯데는 일 번 타자를 그럼 누구를 사야 될까요? 처음에 생각했던 선수는 역시 황성빈 선수랑 지금 떠오르고 있는 장두성 선수 딱 두 명이 지금 생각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윤동희가 말소가 됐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제일 현실적으로 유력한 선택지는 황성빈 혹은 장두성입니다. 이 둘이 아마 일 번 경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지금 두 선수 다 타격적으로 의문 부호가 많이 붙어 있죠. 황성빈 선수 같은 경우에는 타격감이 돌아왔는가에 대한 의문 부호가 붙을 수밖에 없는 게 제일 최근 퓨처스 출장 기록인 사월 오일 삼성전에서도 오타수 무안타로 침묵하면서 의구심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일 번 타순으로 예측을 하는 것은 전준우 선수조차도 일 번에서 클래식 스탯도 박살이 나 있고 수비 불안조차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 번을 더 이상 기용할 수 없다. 그렇다면 그래도 발 빠르고 체력 리스크도 훨씬 적은 황성빈이 더 낫지 않냐라고 판단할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황성빈을 꼽아봤습니다.
음.
어, 작년 기준으로 출루율 삼 할 칠 푼 오 리, 리그 평균인 삼 할 오 푼 일 리를 상회했고, 그리고 장두성보다는 주루 센스가 한 클래스 위기 때문에 일 번 황성빈을 사용하게 되면 훨씬 더 공격적인 전략을 초반에 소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이번에 윤동희 선수가 말소가 되었기 때문에 아마 내일 황성빈 선수가 올라올 거라는 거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올라올 것 같고요. 어, 그렇다면은 이제 장두성 쪽을 보자면은 장두성 선수는 어떨까요?
사실 장두성도 타격적으로 불안하기는 매한가지입니다. 개막 초반에 되게 활약을 잘해줬지만 두산 삼 연전에서 모두 침묵하면서 성적이 꽤 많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제 역할을 해줘야 할 우투수 상대로도 침묵한 것이 뼈아픕니다. 장두성의 경우에는 황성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우월한 중견수 수비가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윤동희 선수가 말소돼 있기 때문에 좌익수 레이에스 그리고 우익수 조세진 혹은 좌익수 전준우, 우익수 레이에스로 코너 외야진이 돌아갈 거예요. 근데, 어, 이 두 가지 로테이션은 이제 온전히 조세진의 타격 활약도에 따라서 갈릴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조세진이 또 타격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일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듯 좌익수 전준우, 우익수 레이에스라는 헐겁디 헐거운 코너 외야를 기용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럴 경우에는 그만큼 그 약한 코너 외야수를 커버해줄 넓은 레인지를 가진 장두성 선수를 기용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장두성 기용되는 시나리오는 두 개. 다음 주부터 또 타격을 잘 하느냐, 아니면, 어, 조세진이 너무 타격적으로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헐거운 외야진, 코너 외야진을 커버하기 위해서 선발 출장을 시키느냐, 이 두 가지로 예상합니다.
음, 저는 이제 저번에 그 감독님이 조세진 선수 바로 내렸었잖아요. 한 타석 만에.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번에 과연 또 기회를 줄지 안 줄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만은 아마 내일 같은 경우에는 장두성 선수가 조금 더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고.
저번 주에 우타였던 조세진 선수가 좌완이었던 잭로그 선수의 커터 그리고 체인지업 상대로 모두 헛스윙을 하면서 스위퍼가 봉인된 잭로그 상대로도 매우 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실망감을 주었지만, 지금 윤동희 선수가 내려가 있기 때문에 한 자리가 공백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툴을 가지고 있는 조세진 선수가 이번 주에 한두 번 정도는 더 기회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상 마지노선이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조세진 선수가 마지막 기회를 잡느냐 못 잡느냐에 따라서 반대로 장두성 선수의 입지도 좀 영향을 많이 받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 이제 다음 주가 조세진 선수가 일 군에서 활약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조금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셨고요. 그렇다면은 이제 저희가 생각했던 장두성과 황성빈 말고 다른 선택지가 또 있을까요?
원래는 사실 다양한 선택지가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윤동희 선수가 내려가면서 좀 많이 좁아졌죠. 일 번으로 고려할 수 있는 선수가. 그런데 이제 아직도 남아있는 경우의 수가 저는 일 번 나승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일 번 나승엽 타순은 비시즌에 제가 강하게 희망했던 타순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조금 재밌는 점은 주장하는 내용은 같지만 일 번 나승엽이라는. 근데 그 근거는 비시즌 때와 많이 달라진 것이 조금 흥미로운 포인트입니다. 비시즌에 제가 일 번 나승엽을 괜찮다, 좋다 이렇게 주장한 이유는 이번에서는 좌완 상대로 윤동희, 그리고 우완 상대로 고승민이 플래툰에서 성적이 엄청 강했고, 그리고 수위 타자인 레이에스가 엠엘비 트렌드에 맞춰서 삼 번, 그리고 내구성 위험이 있지만 펀치력이 좋은 손호영을 사 번으로 제가 밀었는데요. 근데 이 플랜은 지금 완전히 어그러져 버렸고, 지금은 음, 타출갭 그리고 고정 출장 인원 중 원투탑 타자라는 것이 이 주장의 이유입니다. 오십육 타석을 먹은 현 시점에서 나승엽 선수의 현 타출갭이 일 할 일 푼 삼 리인데요. 똑같이 타출갭은 비슷한 일 할 일 푼 칠 리이지만 타석 표본이 절반에 불과하고 포수이기도 한 유강남 선수를 일 번에 세우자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장이고, 그 밑으로는 전부 나승엽 선수와 타출갭 차이가 크기 때문에 선두 타자 출루에 포커스를 맞추자면 일 루수이자 타출갭이 좋은 나승엽 선수를 전진 배치하는 것도 좋다는 의미입니다. 앞서, 어, 수위 타자급을 일 번, 이 번에 배치하는 것이 선진야구가 아닌데 왜 지금은 나승엽 선수를 일 번에 두자는 것이냐라고 물으신다면, 냉정히 지금 롯데 타선의 depth가 좋지 않습니다. 레이예스 선수가 이제 막 살아난 시점이고 나승엽 선수도 지금 타출갭이 좋다는 것이지 절대적인 타석 성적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지금 우르크 구십이에요, 나승엽 선수가.
어,
그래서 지금 짜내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다, 타격적으로. 그래서 일 번 나승엽이 지금 고려 가능한 선택지라는 말씀이고요. 아, 근데 사실은 솔직히 말해서 이것은 실현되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현재까지 작년부터 김태형 감독을 비롯한 감독 그리고 코치의 일 번 타순 구상은 전체적으로 주루에 포커스를 두고 있어요. 비록 정말 막장의 막장 상황까지 몰려서 일 번 전준우라는 파격 기용을 이미 하긴 했지만 타선이 그때보다는 페이스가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하던 대로 빠른 일 번을 채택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무조건 나쁘다는 건 또 절대 아니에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팀 내 원투탑 타자를 일 번에 배치하는 것은 그만큼 비득점권의 한 타석을 고정적으로 부여하는 거기 때문에 출혈을 감수하는 전략이기도 하고, 그리고 주력이 빠른 일 번이 출루를 할 수만 있다면 뒤에서 나승엽, 레이예스가 더 강하게 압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종의 high risk high return 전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현 롯데 타선같이 변수 그리고 유동성이 강한 상태일 경우에는 그만큼 더 라인업에 대한 옳고 그름이 판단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그만큼 결과론의 영역이 더 커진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일 번 나승엽을 썼는데 못한다. 그러면은 아, 왜 또 나승엽 일 번 쓰냐 하고, 그리고 뭐 일 번 황성빈이나 장두성 썼는데 무-, 무안타 친다. 그러면 아니 퓨처스에서 무안타 친 놈을 갑자기 왜 또 일 번으로 쓰냐 뭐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이거죠.
진짜 그렇게 될까봐 굉장히 조금 불안하긴 한데, 어, 뭐 결국에는 이제 베스트 시나리오는 황성빈이 올라온다는 가정하에 황성빈 선수가 다시 이제 좀 되살아나서 출루를 자주 해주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겠습니다만은 그게 잘 될지는 다음 경기를 지켜봐야지 좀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두 명의 그 주루투를 가진 선수가 저번 주 후반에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안 좋은 페이스가 이번 주에도 이어져서 둘 다 동반 부진에 빠지게 될 경우에는 최악의 경우, 어, 롯데 감코진도 일 번 나승엽을 염두에 한 번쯤은 생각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도저히 그 둘로 일 번 타순이 답이 안 보인다 싶을 때, 어, 승엽아 부탁한다 이런 식으로 일 번 타순을 맡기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전망해봅니다.
좀 속 시원하게 결론이 나지 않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결-, 그만큼 이제 지금 타선이 결과론적으로밖에 갈 수가 없다라는 얘기도 되는 것 같고요. 아, 다음 주 이제 기아와의 경기가 사직에서 이뤄지는데 과연 감코진은 어떻게 판단하고 실행을 해나갈지 지켜보는 것도 야구 보는데 굉장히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준비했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내일부터 경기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작가 윤호였습니다.